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모두에게 언젠가는 찾아올 혹은 이미 찾아왔을지도 모르는 특별한 시기, 바로 중년의 삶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중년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혹시 조금은 무겁고 어딘가 모르게 지쳐 보이는 그런 그림을 그리시나요? 사실 중년의 삶은 그보다 훨씬 더 다채롭고 흥미로운 시기랍니다. 마치 잘 익은 와인처럼 깊이와 풍미가 더해지는 시기라고나 할까요? 인생의 여정에서 비로소 자신만의 빛깔과 향기를 갖게 되는 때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생각해보면 우리 인생은 참 여러 챕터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모르던 어린 시절, 세상 모든 것이 신기하고 경이롭던 그때부터 꿈 많고 열정 넘치던 청소년기, 친구들과 함께 밤새 미래를 그리며 설레던 시간들, 그리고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하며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던 청년기까지 이 모든 시기를 거쳐오면서 우리는 수많은 경험을 하고 배우고 성장해왔죠. 좌절도 맛보고 성공의 기쁨도 누리며 점차 단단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년이라는 새로운 챕터의 문을 열게 되는 겁니다. 보통 중년이라고 하면 대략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초반까지를 이야기하는데요. 이 시기는 정말 많은 변화와 함께 찾아옵니다. 단순히 나이만 먹는 것이 아니라 내면적으로나 외면적으로나 큰 전환점을 맞이하는 시기인 것이죠. 먼저 사회적인 역할에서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되죠. 젊은 시절에는 주로 나 자신과 커리어에 집중했다면 중년에는 가정의 중심이 되고 자녀들을 양육하며 또 부모님을 봉양하는 등 다양한 역할 속에서 균형을 찾아야 하는 시기가 됩니다. 부모로서 자녀들의 교육과 성장을 지원하고 때로는 그들의 고민을 들어주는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주며 동시에 나이 드신 부모님의 건강과 안녕을 살피는 책임감 있는 자녀의 역할도 수행해야 합니다. 낀 세대로서의 무게. 직장에서는 중간 관리자나 리더의 위치에서 후배들을 이끌고 조직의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은 시절 쌓아 올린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조직의 핵심 인재로서 활약하게 되는 시기인 거죠. 말 그대로 허리 역할을 톡톡히 해내야 하는 시기입니다.
이처럼 중년은 여러 역할 사이에서 능숙하게 줄타기를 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측면에서도 많은 변화를 겪습니다. 일단 신체적인 변화를 무시할 수 없겠죠? 젊은 시절과는 다르게 체력이 조금씩 떨어지는 것을 느끼고 잔병치레도 생기기 시작하면서 건강에 대한 관심이 부쩍 늘어납니다. 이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소화했던 밤샘 작업이나 과도한 운동도 부담스러워지고 회복 속도도 더뎌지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거울을 보면 주름도 하나둘 늘어나 있고 머리카락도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면서 직장에서는 은퇴를 준비해야 하는 불확실성까지, 여기에 신체적인 노화까지 체감하면서 중년의 위기라는 말을 실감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신체적인 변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오히려 이때부터 건강 관리를 더 철저히 하면서 자기 몸을 더 아끼고 사랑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휴식의 중요성을 깨닫고 실천하게 되면서 젊은 시절보다 오히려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영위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변화를 인정하고 그에 맞춰 현명하게 대처하는 자세인 것 같아요. 정신적으로는 어떨까요? 이 시기에는 인생에 대한 깊은 성찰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나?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은 무엇인가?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같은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지면서 인생의 의미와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게 되죠. 젊은 시절에는 성공과 성취를 향해 앞만 보고 달렸다면 이제는 잠시 멈춰 서서 지나온 길을 돌아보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신중하게 고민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얻는 통찰과 지혜는 그 어떤 젊은 시절의 경험보다도 값진 것이 됩니다. 덕분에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가 훨씬 넓어지고 타인에 대한 이해심도 깊어지며 전반적으로 삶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지는 아주 귀한 시간입니다. 이러한 정신적 성숙은 중년이 겪는 어려움들을 헤쳐나가는데 강력한 자산이 됩니다. 마치 오랜 시간 숙성된 고량주처럼 인생의 깊은 맛을 알아가는 시기라고 비유할 수 있겠네요. 중년의 삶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관계입니다.
이 시기에는 오랜 시간 함께 해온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거나 혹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자녀들이 성장하여 독립하게 되면 빈 둥지 증후군을 겪기 쉽고 호르몬 변화로 인한 갱년기는 제이의 사춘기처럼 우리를 흔들어 놓습니다. 하지만 중년은 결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 경험이라는 탄탄한 자산을 바탕으로 인생 이막을 설계할 수 있는 최적의 전환점입니다. 부부만의 시간을 다시 가질 수 있게 되면서 서로에게 더욱 집중할 기회가 생기죠. 함께 취미 생활을 즐기거나 여행을 떠나면서 결혼 초기의 설렘과는 다른 깊고 안정적인 사랑과 유대감을 다시금 확인하게 됩니다. 또한 젊은 시절에는 바쁘다는 핑계로 소원했던 친구들이나 지인들과의 관계를 다시 돈독히 하거나 새로운 취미 활동이나 모임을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맺기도 합니다. 단순한 친목을 넘어 서로의 삶을 지지하고 응원해 줄 수 있는 진정한 동반자를 찾는 시기이기도 하죠. 중년에는 단순히 피상적인 관계보다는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진정한 관계의 소중함을 더 크게 느끼게 됩니다. 나를 진정으로 지지해주는 소수의 사람들과의 관계에 집중하세요. 그리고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드는 관계에 대해서는 나만의 우아한 거절법을 익히는 것도 중요합니다. 물론 중년의 삶이 항상 순탄하고 좋은 일만 가득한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경제적인 부담감, 자녀 문제, 부모님 부양 문제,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등 여러 가지 어려움과 마주하기도 합니다. 자녀들이 성인이 되어 독립하는 과정에서 경제적인 지원이 필요할 수도 있고 부모님의 건강이 나빠지면서 간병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변화에 적응해야 하는 압박감에 시달리기도 하죠. 이른바 샌드위치 세대라고 불리며 위아래로 책임져야 할 부분이 많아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중년은 자신만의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묵묵히 헤쳐나갑니다. 젊은 시절의 패기 넘치는 도전과는 또 다른 노련하고 현명한 해결 방식을 찾아내곤 하죠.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며 쌓아온 단단한 내공이 이때 빛을 발하게 되는 겁니다. 마치 거센 파도에 흔들리면서도 굳건히 제자리를 지키는 큰 배처럼 말입니다. 이러한 위기 관리 능력과 문제 해결 능력은 중년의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이 시기에 는 자아 재정립할 때입니다. 우리는 수십 년간 누구의 엄마 아빠, 어느 회사의 부장팀장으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개인적 만족과 자기 실현에 집중할 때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고 앞으로의 목표와 가치를 새롭게 설정하세요. 배움은 평생 지속된다는 성장형 사고를 갖는 것이 핵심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든 언어를 배우든 계속 자신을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오랫동안 꿈꿔왔던 취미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거나 새로운 것을 배우기 위해 학원에 등록하기도 합니다. 외국어 공부, 악기 연주, 그림 그리기, 요리, 컴퓨터 프로그래밍 등 분야도 무척 다양합니다. 어떤 분들은 제이의 직업을 찾아 과감하게 도전장을 내밀기도 하고요. 은퇴 후 삶을 미리 준비하며 자신만의 사업 아이템을 구상하거나 사회봉사활동을 통해 새로운 보람을 찾기도 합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는 말처럼 중년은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고 자신을 다시 한번 성장시키는 기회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시간이나 상황 때문에 엄두도 내지 못했던 일들을 이제는 자신만의 시간과 경험을 바탕으로 즐겁게 시도해 볼 수 있는 거죠. 오히려 젊은 시절보다 더 집중력 있게 그리고 여유를 가지고 배움의 즐거움을 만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도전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자아 실현의 기쁨을 안겨줍니다. 어떤 분들은 중년이라는 단어에 왠지 모르게 나이 들미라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떠올리기도 합니다. 왠지 모르게 초라하고 활력을 잃어가는 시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저는 중년이 인생의 황금기 중 하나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젊은 시절의 무모함보다는 안정감과 여유가 생기고 세상을 더 넓고 깊이 이해하게 되며 자신만의 확고한 가치관을 가질 수 있게 되는 시기이니까요.
겉모습이 조금 변했을지라도 내면은 더욱 단단하고 풍요로워지는 아름다운 시기인 거죠. 삶의 지혜와 경험이 깊어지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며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시기가 바로 중년입니다. 어쩌면 젊은 시절에는 미처 알지 못했던 인생의 참맛을 음미할 수 있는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년의 삶은 마치 잘 짜인 한 폭의 그림과 같습니다. 어린 시절의 순수함과 청년기의 열정이 바탕에 깔려 있고 그 위에 중년의 지혜와 경험이 섬세하게 덧입혀져 하나의 완성도 높은 작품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이 그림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어떤 색을 더하고 어떤 이야기를 그려낼지는 오롯이 우리 자신의 몫이니까요. 붓을 쥐고 그림을 완성하는 것은 우리 자신이며 우리는 이 그림을 더욱 아름답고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혹시 지금 중년의 문턱에 서 계시거나 이미 중년의 한가운데를 걷고 계신다면 너무 걱정하거나 조급해하지 마세요. 이 시기는 우리에게 생각보다 많은 기회와 성장의 순간을 선물해 줄 겁니다. 불안감이나 두려움에 휩싸이기보다는 이 시기가 가진 잠재력과 가능성에 집중해 보세요. 자신을 좀 더 사랑하고 주변 사람들과 더 깊이 소통하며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중년의 삶은 분명 가장 빛나는 시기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자신만의 속도와 방식으로 삶을 즐기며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중년의 삶을 이해하고 또 긍정적으로 바라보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